안녕하세요. 스케치부동산 이태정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서귀포시 중문동, 서귀포시 대포동입니다. 대포동 이제 중산간 마을에 나와 있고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가파도와 마라도, 대평리 박수기정 절벽까지 이렇게 서귀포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아주 전망 좋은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이 매물은요, 지금 현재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가 사백이 평이고요. 건물이 백이 평입니다. 토지 총 면적이 사백오 평인데 대지가 삼백팔십팔 평, 그리고 지목 전 현재 흙으로 되어 있는 지금 차가 주차되어 있는 십사 평 전입니다. 그래서 여기 십사 평 전은 취득 시 농취증 발급 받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두 필지 총 사백오 평인데 요 앞에 개인 사도 조그마한 필지 한 필지가 다 있는데 총 세 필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건물입니다. 삼 층 건물이고요. 오, 건물이 높아서 한 앵글에 담기가 <laughs> 힘들 정도네요. 어, 지금 주인분께서 잔디를 깎고 있습니다. 지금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 정원을 잘 예쁘게 꾸며 놓으셨어요. 정원을 한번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 음, 여기 이자 셋이 있는데 그 바다 전망을 살펴보라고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야자수 사이로 보이는 저 가운데 지금 희미하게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가파도, 마라도, 형제섬, 송악산, 대평리, 박수기정 절벽 다 시원하게 보입니다. 지금 안개 껴서 좀 아쉽네요. 그리고 대지 경계는요, 요 밑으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을 통해서 그 하얗게 꽃핀 나무로부터 시작해 가지고 저기 뽕나무로 해서 감귤나무 있는 데까지 해서 총 사백오 평이 되겠습니다.
마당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인장도 예쁘게 심어 놓으셨고, 음, 박하 허브도 많이 심으셨어요. 오, 여기는 이제 억새풀인데요. 이게 가을에 되면 엄청나게 풍성한 억새꽃이 피는 아주 품종이 큰 억새풀입니다. 이렇게 경계를 살펴보고요. 제 마당 뒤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십사 평짜리 창고가 있고요. 좌측에 백이 평짜리 삼 층 건물입니다. 음, 외벽은 페인트 칠을 한번 다시 하면 깔끔할 것 같아요. 지금 아이보리색으로 이제 도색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컬러풀하게 칼라로 몇 가지 색으로 해서 칠하면 아주 펜션 분위기에 맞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십사 평짜리 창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창고는 간이 휴게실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나무로 좀 마감해 가지고요. 그냥 심플하게 쓰고 있네요. 펜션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펜션 일 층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은 건축물 대장상 이제 휴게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카페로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카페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주인이 펜션 관리하는 관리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주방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아, 여기 화장실 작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근생용도 건물이니까요. 여기에서 다시 근생용도로 카페, 커피숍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로 해도 괜찮고요. 일 층 근생 그 옆, 옆으로는요, 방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지금 주무시고 계셔서 방 내부는 촬영 못 해드리는데요. 이쪽에 하나랑 더 안쪽으로 해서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객실이 세 개입니다. 이 층 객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투룸 스타일인데 이제 가운데를 터서 원룸 형식으로 구조를 만들었네요. 객실 내부 화장실이고요. 대형 거울이 있고요. 침대, 소형 월풀 욕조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전망이 좋아서 오, 샤워할 때 어, 기분이 좀 나겠습니다. 바다 전망이랑 위에서 밑 내려다보는 전망이 마음에 드네요. 오, 여기 펜션 한번 놀러와 보고 싶습니다. 오, 좋네요. 전망이 진짜 특 A급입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두 사람 정도 놀러와서 푹 쉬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야외 테라스 조그맣게 있어서 밖에 나갈 수 있고요. 음. 다시 봐도 어, 바다 전망, 야외 전망이 일품입니다. 저기 산방산부터 시작해서 군산, 대평리 박수기정, 형제섬, 마라도, 가파도, 오, 전망이 일품입니다. 이걸 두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어, 직접 와서 보시면 감탄이 나옵니다. <laughs> 아, 지금 이 층 나와서 지금 삼 층인데요. 삼 층에는 지금 객실에 손님들이 다 차 있어서 삼 층은 촬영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여기 삼 층입니다. 삼 층은 객실이 네 개입니다. 어, 삼 층에서 바라본 주변 전경이고요. 어, 저기 지금 소나무 앞에 보이는 게 한라산입니다. 지금 가지에 조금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육안으로 현재에서 직접 보시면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지금 해당 매물 옆으로 지금 별장들이 지금 하나둘씩 새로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에는 과수원들이 있는데요. 이제 내천 같이 비슷하게 계곡, 계곡 형태로 이제 이루어진 지형이라 가지고 주변이 여기도 아주 숲에 와 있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대포동에 있는 펜션 매물 내외부 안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땅 면적 총 사백오 평입니다. 대지하고 전으로 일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은 백, 연면적 백이십일 평입니다. 백이십일 평 중에 창고 십사 평이 있습니다. 건물은 이천십일 년도 이제 사용승인 났는데요. 이제 한 횟수로 십 년 됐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외벽을 페인트 칠을 새로 하시면 다시 새롭게 예쁜 건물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은 총 십오억 원입니다. 총 십오억 원인데요. 이제 주인분께서 이제 현장에 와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면 이제 약간의 절충까지 해주신다고 하네요. 예. 여기 전망 보러 한번 와보시죠. 와보시면 그 탁월한 전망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오늘도 무지무지 날 더운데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지내시고 이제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케치부동산 이소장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섬 제주도 좋은 집과 좋은 땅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